하나님은 이 무너진, 자존감이 무너진 모세를 어떻게 세워가시나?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이 말씀은 우리 모든 자녀들, 우리의 자녀들의 자존감이 이렇게 세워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소원이 있으며, 이게 아이들에게만 문제입니까? 우리 성도 모두가 이렇게 자신을 소중하게 하는 존재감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야 된다. 어떻게 세워질 수 있나? 하나님, 그분이 나와 함께 계심을 알고 그분의 무한자원을 내가 가져다 쓸 수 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 성도의 존재감은 올라가게 됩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기도할 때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응답을 체험할 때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있다고 확신할 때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최고의 재산은 기도인 것이며, 기도하는 성도에게는 하나님이 존재감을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줘야 되고, 그리고 기도의 응답의 즐거움을 깨닫게 해줘야 되고, 그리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 배경이 되어 주신다는 것을 그들이 깨닫게 될 때, 부모가 사라져도 그들은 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었을 수 있는 평생의 방법을 배웠기 때문에 그들은 부모가 없어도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이라고 성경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성도의 자존감은 어떻게 세워질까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늘어나게 될 때, 그때 성도는 자존감이 세워집니다. 나와 동행하시는 그분의 이름을 정확히 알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 줄을 바르게 알게 되면 우리의, 우리는 아, 내가 이렇게 존귀한 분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구원받았고 그리고 나를 향한 그분의 계획이 지금도 실현되고 있는 것이구나. 여러분, 이것을 알면은 우리는 자동적으로 존귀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이 성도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들이 하나님 그분을 아는 일에 힘쓰지 않는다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게만 하지 마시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성경을 그러므로 알려줘야 되고, 성경 속에 계신 이 하나님이 성경 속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명사가 아니라 동사로 지금도 네 속에서 네 인생 가운데 개입하는 분이라는 것을 알려줄 때, 그것을 우리의 자녀들이 체험하게 될 때 성경의 지식이 내 지식이 살아있는 지식이 되어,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성도의 자존감을 갖게 되어 오늘 여기 흔들리지 않는 모세처럼, 이후에 쓰임받는 모세처럼 성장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에 보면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하나님을 알기에 힘쓸 때 하나님 그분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여러분, 우리에게 성도의 자존감이 높아져감을 알기에 우리도 알기를 힘쓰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알게 하기를 힘쓰게 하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마지막으로 더, 성도의 자존감은 어떻게 세워질까요? 모든 것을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알게 될 때 성도의 자존감이 높아갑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육 절에 보면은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우리의 억울한 일, 아픈 일, 눈물을 흘리는 거 다 계산해서 언젠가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중간에 우리가 인간의 눈으로 보이기에는 때때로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사건들까지 마치 시줄과 날줄을 정교하게 엮어서 아름다운 옷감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우리의 실패의 여러 가지 것들을 엮으셔서 결국은 하나님의 멋진 작품으로 만들어내셔서 성도로 하여금 승리하게 해주실 것을 이 구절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찬양 중에 주 나의 모습 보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상한 나의 마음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는 이 주님께 우리의 모든 아픔과 눈물까지 다 맡기시면서 주님과 동행하기를 결단하면서 여러분 내면 속에 깊이 주님을 모시고 이 주님과 동행하는 한 주간 축복의 오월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